하지만 치명적인 단점이 있습니다. 치명적인 단점. 얘를 좋아, 이렇게 조절도 하고 다 좋아. 근데 얘를 누면은 다시 안 들어가. 또 다시 안 들어갑니다. 웃기죠? 드디어 배송이 왔습니다. <laughs> 제가 이따가 어디 저녁 약속이 있어가지고 언박싱만 빠르게. 무게가 상당히 좀 있어요. 얘가 한 사 킬로그램 될 거야. 음, 싸. 아, 이렇게 또 파우치 같은 거에 들어있네. 오, 가방. 가방 퀄 좋아요. 오, 폭신폭신해. 어, 무게중심 이렇게 맞춰놨네. 이렇게 해서 어깨, 어깨에 멜 수도 있네. 자, 이렇게 해서 끈을 늘려서 이렇게 어깨에도 멜 수가 있고요. 요거 두 개를 같이 늘리면 되겠지? 그럼 어깨에 이렇게 멜 수도 있고. 짜자잔. 자태를 드러내. 여긴 뭐야? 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꺼내는 거야? 여기를 빼도 되고, 여기를 빼도 되고. 일단 두 개 다 열게요. 오, 또 요 안에, 오, 뭐가 들어있어. 주머니 안에. 오케이, 여기까지. 육각 렌치, 큐알코드, 핸드폰 거치, 음, 손잡이, 그리고 대망의 짜자잔. 오, 카본. 아, 느낌 좋아, 느낌 좋아. 음, 느낌 좋아. 보이십니까? 샷. 연말이라서 약속이 좀 있어가지고 저는 좀 가봐야 되겠습니다. 언박싱은 여기까지. 네, 스몰리그 트라이벡스 얘를 한 한 달 정도 사용을 해봤습니다. 편리하기는 한데 다 좋은 거는 아니거든요. 하나씩 한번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뭐 우선 제일 큰 화제가 됐던 거, 이렇게 해서 한 번에 넣고 한 번에 빼고 뒤집어서, 그리고 어떤 지형물에 있더라도 뭐 이렇게 되는 거, 예, 요런 거는 상당히 편합니다. 편한 거는 확실히 편하고, 그런데 치명적인 단점이 있는데 그거는 조금 뒤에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요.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주요 기능들 먼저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자, 먼저 여기 플레이트, 여기 있는 버튼을 눌러서 얘를 이렇게 돌려주면은 이렇게 빠지고요. 보시면 나사가 두 개가 있죠. 이렇게 두 가지 사이즈에 맞게 큰 카메라, 작은 카메라 이렇게 모두 넣을 수가 있다는 점. 그리고 이렇게 안전하게 요 뒤쪽에 보시면은, 이쪽에 보시면 스탠다드 그리고 알에스 시리즈 이렇게 두 개가 있습니다. 요 위에 바뀌는 거 보십니까? 네, 이렇게 서로 다른 타입에도 이렇게 호환이 되게끔 만들었고요. 얘는 스탠다드로 기본적으로 이렇게 두셔야 나중에 얘가 이렇게 빠지질 않습니다. 이 상태에서 알에스 시리즈로 놔둔다면은 쭉 빠져버려요. 어, 요거 조심하시고요. 네, 그리고 이렇게 뭐 거치할 수 있는 매직암 같은 거를 걸 수 있는 그런 구멍도 있습니다. 좋죠? 자, 이번에는 옆쪽 락이 있습니다. 락. 이렇게 락 쪽으로 가면은 얘가 움직이질 않죠. 그리고 얘를 풀어주면은 이렇게 이렇게 잘 움직이고요. 또 얘를 이렇게 마이너스 쪽으로 가면 갈수록 힘을 덜 주고도 이렇게 이렇게 되고, 반대로 갔을 경우에는 힘을 더 많이 줘야 됩니다. 헤드가 굉장히 좋아요. 다양한 기능이 있어. 그리고 이렇게 하면은 이 상태로 멈추죠. 이렇게 하면 또 이 상태로 멈추잖아. 이 상태로 고정을 하고 찍을 거다. 그럼 이렇게 찍는 거예요. 그리고 풀어주고 이 상태로 찍을 거다. 고정을 하고 찍어주고. 반대쪽을 봐야죠. 반대쪽을 보시면 얘가 있습니다. 영이죠. 영. 영일 때는 얘가 음, 이렇게 멈춥니다. 그런데 얘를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부터 보여드릴게요. 삼 단계로 하면은 띠용, 띠용 이렇게 용술철처럼 이렇게 왔다 갔다. 자, 요거를 한 일로 하면은 이렇게, 자, 이로 하면은 자, 요 정도 힘. 이게 다시 돌아오는 거예요. 음, 이런 식으로. 자, 그리고 요쪽에 이제 뒤쪽에 여기를 보시면은 잠그기, 잠그면 안 움직이죠? 풀어주면 이렇게 이렇게 움직입니다. 그리고 요 밑에 요거 돌리는 부분, 이렇게 요거를 플러스 쪽으로 돌려주면 이렇게 패닝하는 힘을 많이 줘야 되고요. 얘를 또 마이너스 쪽으로 가게 되면은 이렇게 패닝을 더 쉽게 부드럽게. 오케이, 자, 여기까지 봤습니다. 그 다음에 자, 요 부분 얘를 당겨서 돌려주면은 모가지가 이렇게 나옵니다. 모가지가 길어 슬픈 짐승이 나오는 거죠. 얘를 당겨서 돌려주면 얘가 쏙 들어가고, 잠가주면은 고정, 다시 당겨서 돌려주고 모가지 올려주기. 자, 요 기능입니다. 아, 그리고 제가 헤드에서 하나 보여드리지 않은 부분이 있는데, 뭐 얘는 일단 뭐 분리가 가능한 거고요. 자, 여기를 보시면은 짜라란, 자, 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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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카메라 같은 거 이렇게 거치할 때 동전으로 막 돌리잖아요. 동전 말고 얘가 여기에 붙어 있습니다. 야, 요런 세심함. 오, 굉장히 요거 재밌죠? 이렇게 자석으로 딱 붙습니다. 어, 얘는 왼손 오른손잡이 다 돼요. 이쪽에다 걸면은 오른손잡이, 이쪽에다가 붙여주면 왼손잡이가 쓸 수 있는 거고요. 자, 그리고 네, 이렇게 삼각대 바로 윗부분에 이렇게 수평을 맞출 수가 있는 거죠. 이렇게 수평을 딱 맞춰주면 되고요. 여기 위쪽에도 있습니다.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이렇게 수평을 맞추기도 좋다. 그리고 얘가 대망의 하이라이트 아닙니까? 포테토젯. 이렇게 하면 열리고, 이렇게 하면 닫히고, 이렇게 열렸을 때 잡으면서 이런 것들이 가능한 거죠. 이 손잡이를 눌러주면 짜잔. 근데 이 손잡이가 있는 이유가 눌러서 이렇게 내렸다 올렸다 하는 거잖아요. 얘를 누르면은 삼각대를 내렸다가 올렸다가 요게 가능한 버튼이죠. 그리고 요거, 요 버튼을 이렇게 돌려주면 딱각, 이렇게 하면 접고 폈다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요거를 눌러주면은 안 쓸 때 돌려주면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 있는 요 버튼을 누르셔서 이렇게 일 단계, 이 단계 여기까지 내릴 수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얘가 은근히 되게 튼튼해서 요렇게만 잡고 카메라까지 다 거치가 된 상태로 이렇게 잡고 다녀도 굉장히 견고하기 때문에 망가질 걱정은 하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저는 뭐 요렇게 잡고 다니기는 합니다. 요렇게 다닐 때도 있긴 하지만 요렇게 잡는 게 조금 더 안정적이니까. 하지만 치명적인 단점이 있습니다. 치명적인 단점. 얘를 좋아, 이렇게 조절도 하고 다 좋아. 근데 얘를 누면은 얘가 펴지는 시간이 있단 말이에요. 얘를 눌렀다가 펼 때 보이시죠? 바로 탁 펴지는 게 아니야. 눌렀다가 샥 요렇게 펴진단 말이에요. 눌렀다가 샥 요 사이에 얘가 흐트러져 버려요. 자, 나는 오케이 요렇게 찍어야지 하고 세팅 끝. 이거 움직여, 움직여 버리는 거야 이게. 자, 이렇게 해서 맞춰주고 얘가 다 펴질 때까지 이렇게 잡고 있어줘야 돼. 그래야 됩니다. 아니면은 얘를 이렇게 해서 다 맞춰준 다음에 얘를 이렇게 펴줘야 돼. 그래야지만 얘가 원하는 위치에 고정이 딱 된다. 수평을 맞추기가 바로 펴졌으면 좋겠는데, 그 점이 한 가지가 이제 단점이 있고요. 또 이거는 단점인지 아닌지는 모르겠는데 이상한 점이라고 해야 되나? 자, 이렇게 다 닫았어요. 그쵸? 삼각대를 이렇게 다 닫았어. 그러면은 끝나야 될 거 아니야. 근데 다리를 하면 쭉 빼줘. 다리 쭉 빼줘. 다리를 손, 손으로 당기면 그냥 쭉쭉쭉쭉 빼줘 버려 이게. 먹미? 먹미? 근데 다시 안 들어가 또. 다시 안 들어갑니다. 웃기죠? 내 거가 하자가 있는 건가? 그래서 저도 다른 사람들이 외국에서 리뷰하고 이런 걸 보니까 그런 사람이 있더라고. 나만 그런 게 아닌 것 같아요. 그냥 이 제품 자체가 그렇게 나온 것 같아요. 만들면서 자기들도 몰랐거나 뭐 모르겠네. 그리고 옆에 얘는 뭐 보시면 알죠. 이렇게 당겨주면은 쫙 다리가 이렇게 거의 구십 도 가까이 펴진다는 점. 이렇게 쭉 끝까지 얘를 다 빼가지고 까꾸로 달아서 더 낮은 곳을 촬영할 수 있다는 점. 어... 뭐 이런 식으로다가 뭐 이렇게 다리를 길게 이렇게 하진 않겠지만, 그쵸? 어쨌든 이렇게 까꾸로 해가지고 아래쪽 부분도 찍을 수가 있다는 점, 그걸 말씀드리고 싶었고요. 이번에는 조금 더 디테일적인 부분을 말씀드릴 게 하나 있습니다. 삼각대 밑에 부분을 보시면은 얘가 여기 버튼을 누르면은 얘가 이렇게 빠져요. 짜잔. 예, 육각 렌치입니다. 육각 렌치. 이 육각 렌치가 이런 데도 잘 맞고 이제 뭐 필요할 때 이렇게 쓸 수가 있는 건데, 근데 저는 이 육각 렌치를 주로 언제 쓰냐면은, 자, 이제 촬영을 다니다 보면은 물론 이 헤드도 다 좋아요. 요렇게 요렇게 할 수 있고 요렇게 요렇게 할 수 있고, 근데 요거밖에 못 하잖아. 뭔가 싹 막 싹 요, 요런 거를 하고 싶은데 탁, 근데 얘는 틸트 아니면 패닝밖에 할 수가 없단 말이야. 그러면 이 헤드를 분리를 해서 쓸 때, 그때 이제 육각 렌치를 잘 쓰는데, 자, 헤드를 이렇게 싹 올려주고요. 나사 세 개 있죠. 하나, 둘, 셋. 얘를 일단 요 육각 렌치를 이용해서 살짝 풀어줘. 살짝, 뭐 다 끝까지 빼진 않으셔도 돼요. 한 삼분의 이까지 뺀다는 느낌으로 근데 여기 요 가방고리 얘 때문에 잘 안 돌아가. 몇 번 이렇게 해줘야 돼요. 뭐 요 정도 뺐다 싶으면은 다시 얘를 여기다 밑에다 꽂아주고, 헤드를 이렇게 다시 끝까지 내려서 요거 얘 돌아가지 않게 쫙 잠가 주시고, 헤드 머리 잡고 이렇게 풀어. 그러면 헤드가 이렇게 빠지죠. 그러면 슬라이더 같은 거 이용하시는 분들은 그냥 여기에 또 다른 액세서리 이렇게 슬라이더를 달아서 써주시면 됩니다. 살짝 올려서 오케이. 이렇게 슬라이더를 올려서 쫙 쫙 여기다가 헤드를 뱅글뱅글. 저는 슬라이더 할 때는 이 핸들을 잘 쓰진 않는데 일단 핸들이 있으니까 이대로 돌려서 헤드까지 잘 조여서 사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렇게 이렇게도 갔다가 이렇게도 갔다가, 이 슬라이더가 있고 없고가 스케치 촬영을 하는 데서 진짜 엄청 큰 차이를 만들어내거든요. 그리고 또 하나, 이 스프레더, 이것도 스몰리그에서 나온 거고요. 이렇게 다리에 그냥 넣, 넣으면 끝, 넣으면 끝, 넣으면 끝. 그리고 뺄 때는 당기면 끝. 요 버튼 당기면 끝. 발로 뭐 이렇게 해가지고 각도 조절. 자, 어떤 행사장을 갔는데 얘가 상당히 넓거든요. 이렇게 하면 넓어. 넓게 쓰면은 조금 애매한 장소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때 그냥 이렇게 해서 각도 조절. 자, 요, 요런 거 해줄 때 좋고요. 그리고 삼각대 접을 때도 얘가 있으면 확실히 편하죠. 이렇게 해서 한 번에 그냥 딱 갈 수가 있으니까. 예, 그래서 요런 스프레더까지 생각을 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다. 그래서 뭐 스프레더는 있으면 좋고 없으면 말고 그렇게 하셔도 되고. 그래서 제가 볼 때 전반적으로는 확실히 편하기는 해요. 왜냐면은 빨라. 빠르고 뭐 적응되면은 그래도 어, 기존에 가지고 있는 삼각대보다는 훨씬 편하게 사용을 한 거는 사실입니다. 맨프로토 공오오 마지막으로 높이 높이 보여드려야지. 제 키가 백팔십이 조금 안 되는데 어, 이만큼이나 올라오고요. 포테토젯 트라이벡스 거의 비슷하죠? 헤드까지의 길이를 재보면 얘가 백칠십 나오고 얘는 헤드까지 백육십이 정도 나오네요. 그리고 헤드 끝까지는 백칠십사 나옵니다. 나 백칠십사 아니야? 자, 그렇다면 스피드 테스트, 폈다 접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공평하죠? 시작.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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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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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자, 이 정도 걸립니다. 확실히 스피드 면에서는 이게 편하고요. 얘는 예전에 저도 여기 손 한번 찝혔었거든요. 여기 그런 안정성에 있어서도 포테토젯 트라이벡스 아주 좋은 삼각대입니다. 하지만 이상한 점이, 아, 여기 참 아까, 안타까워하네. 이렇게 해서 바로 좀 됐으면 좋겠는데 이걸 열어줘야 고정이 된다는 거. 참, 그, 그 부분은 참 안타까운 부분이기는 합니다. 아, 가격은 백만 원 정도 하고요. 헤드까지 같이 있으니까 가성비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의 리뷰였습니다. 감사합니다.